안녕하세요. 치과의사 강동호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서 뼈로 단단히 굳어지면 임플란트 시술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이러한 술식을 거치게 됐을 때는 우리가 보통 임플란트 시술이 2달에서 3달 정도면 끝난다더라 라고 하는데, 먼저 뼈이식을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이 이식재가 뼈로 바뀌는데 보통 얼마나 걸리냐면 최소 4달을 저는 말씀드려요. 물론 병원마다 차이가 있으세요, 기다리는 기간에. 근데 저는 보통 4달에서 4달 반 이상은 기다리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4달도 사실 저는 좀 빠르다고 보기는 하거든요. 그러면 4달 정도 기다렸다가 임플란트를 심고 두세 달을 또 기다리게 되죠. 그러면 6, 7달, 반년 정도가 소요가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요즘에 빨리 한다는데 무슨 임플란트가 반년이나 걸려요 라고 이야기 하시겠죠. 이런 부분이 병원마다 임플란트 시술할 때 시간이 얼마 정도 걸린다라는 이제 차이를 보여주게 되는데, 6개월인데 어떤 데는 만약에 4개월, 또 어떤 데는 10달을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4개월이 가장 잘하는 병원일까요? 아니면 10달 걸리는 데가 잘하는 병원일까요? 아니면 중간, 우리 중간만 하자, 6달이라고 말하는 병원이 잘하는 병원일까요? 정답이 없습니다. 정답이. 이거는 술자의 판단, 술자의 경험, 보통 임플란트를 많이 심은 원장님들은 어떻게 선택하더라, 본인의 경험이 되게 중요해요. 교과서적으로는 보수적으로 또는 연구에 대한 결과로 이쪽으로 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10달쯤. 그러니까 더 오래 기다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식재가 충분히 수술할 정도의 양이 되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이식재가 뼈로 되는 기간, 이 기간이 이제 보수적으로 보면 6달도 보기도 하고 하거든요. 그럼 기간이 더 늘어나죠. 그래서 이러한 기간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라는 이야기예요. 원장님이 생각하는 어떠한 기간에 대한 기준이 있는데 그 기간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